일단은 방향을 바꿔서, 이번엔, 어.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어. 이쪽으로 간 다음에, 아, 이쪽, 이렇게 해야 하나? 설마 저쪽하고 맞아야 되는 거야? 설마? 그러면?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맞아야 하는구나. 어, 오케이, 알았어. 일단, 세, 일단 세이브 해놓고요. 어. 두 번째는 아까 그 출입금지인데 있죠? 예. 그쪽 갑자. 예. 저기군요. 예. 와이씨! 미치겠네. 어. 자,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에 내 상처가 너무 크다고 지금, 어? 알아몰라, 어? 그래, 아니까 좀 꺼져! 어? 아휴, 진짜. 자, 어쨌든, 예. 카운트해서, 오유박. 쓰리, 투, 원, 고! 됐죠? 어. 어쨌든, 아까 하나 같은 경우에 출입금지 있었죠? 예, 출입금지인데, 어. 거기 갑시다. 아, 아, 이쪽 아니구나, 어. 제가 방향을 좀 헷갈리네요. 예. 옛날 같지가 않다, 이제. 어. 어쨌든 이쪽으로 가서, 어. 이거거든요. 예. 근데 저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지, 이게? 어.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어. 일단 놔두고, 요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아마 열리겠죠? 어. 음. 이렇게 해준다. 근데 문제는 지금 뭘까, 어. 얘한테 지금 목도, 목도리가 지금 없죠? 어. 이거를, 이것도 맞춰야겠네, 그치? 어허. 오케이, 어. 그건 다른 방향으로. 어. 아, 여기가 거기였구나. 오케이, 알았어요. 예. 어쨌든, 여기 열리지 않네. 어. 여기서부터 지금 막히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지금요. 예. 정말, 어, 머리가 아플 것 같네요. 미치겠네요. 예.
그래, 일단 문 좀 그만 두드려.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어. 자, 어쨌든, 예, 카운트 합시다. 오케이, 바이. 쓰리, 투, 원, 고. 눈 감는 거 예, 양해해주세요. 예. 저도 무서워서 그래요, 저도. 어. 긴 막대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긴 막대가 있어야 모르겠고. 어. 아마 저게 그 아이템 될 만한 게 그런 거 없죠? 어. 긴 막대기면은, 적어도, 어, 뭔가를 뒤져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 이쪽에 한번 가보고. 이건 아니고. 힘들게 하네, 이거. 어. 아, 어우, 다행이네. 어. 어쨌든 긴 막대가 있는지 좀 살펴봅시다. 여기, 여기 없어가지고, 어. 미카 누구한테 귀찮을까? 아마도 얘기해보죠. 저봐! 아, 기분 탓이다. 아, 기분 탓이야. 어. 참, 근데 식초는, 식초 도움 됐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어. 아. 여기서 뭐, 기다란 막대기 같은 게 있으려나? 잠깐만, 혹시 저기, 여기에, 어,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닌가? 어. 무릉대가 그러니까 미끄럽게 조심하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여기 근데, 어, 여기 근데, 어, 보니까, 어, 막대기가 될 만한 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치? 지금, 어. 지금 상황이 딱 그런 것 같아요. 아, 쉣. 미치겠네, 어. 일단은 뭐, 어, 한 바퀴 돈다 셈 칩시다, 예. 음, 다행이네. 어쨌든 근데, 막대기가 될 만한 게 있나? 어. 그것도 좀 봐야 돼요, 그죠? 문은 잠겨있고, 어.
대체 저것들은 뭘까라는 얘기가 나오구나. 어. <laughs> 오케이. 어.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서는 뭐, 할 것도 없고요. 어. 잠깐, 혹시 저거 로프 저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잡지 못하네요. 예. 어째 긴 막대기가 있으면 좋은데 막대기 같은 것도 안 보, 잠깐만. 아이, 진짜. 아이, 봤는데 이제 이제 나왔는데, 아, 진짜 이러대. 어쨌든, 놀라라, 너를 만나기 전에 내 웃음으로, 추억으로! 돌리게 내 상처가 너무 커. 어. 정말 크다고. 어. 자, 카운트 있습니다. 오지마. 쓰리, 투, 원, 고! 됐어. 아우, 진짜. 미치겠네요. 예. 어쨌든 이제 이제서야 말이야. 아, 나 진짜 이거 찾는 거 진짜 못한다, 정말. 그치? 어. 어쨌든 여기서, 어. 스틱이 하고 돼. 이거 막대기 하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어, 약간의 그거, 그거 같다, 그치? 오역 같은 느낌. 어. 그냥, 어, 아이씨, 진짜, 씨, 좀 얘기 좀 하는데 좀, 어, 좀 방해 좀 하지 말아줘. 어, 어, 지금, 어, 나 지금 안 바쁘, 바쁘고 몰라? 어? 아니, 미치겠네, 진짜, 씨. 아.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예. 오야마. 쓰리, 투, 원, go. 아, 진짜. 어쨌든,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스틱이 아니라 그냥 막대기를 하면은 그냥 통일되게 해주지. 이거 뭐냐고, 지금. 아. 어, 이쪽 아니야. 제가 할 걸래요. 예. 어찌됐건, 예. 여기서, 어. 이렇게 해서 파란 쳐놓고, 이거를, 동굴에 박쥐가 없네. 혹시 괴물인가? 아, 그럴 수도 있어. 어. 이 여자서 장화를 신고 그러나봐. 아, 장화를 신고 왔어, 왔어, 이게 맞을 줄 몰라. 어. 일단 잠깐 세이브해보고, 어. 아, 쉣! 미치겠네요. 아, 나 진짜 오늘, 어, 인생 종친날인가 보다. 어, 그치? 그런 게 맞을 수도 있겠죠. 예. 아, 진짜.
근데 좀 웃긴 건 있잖아요. 예. 동굴 같은 경우는, 어, 저렇게 슬라임이, 어, 막, 어, 막, 갑툭튀하게 나오는데, 어, 그, 안면견 같은 경우에는 고정인가봐, 어. 허허. 어, 왜 그거 생각 못했지, 내가? 어. 어허. 여기, 여기, 근데 물정사네? 근처 온천 있을지 모르겠어. 아, 그래, 온천 있겠지, 어. 요 밑으로 내려가야 이, 있는 거니까, 어. 어, 어, 지금, 어, 가면, 가면 안 돼요. 어쨌건, 어. 아, 이쪽 아니죠, 지금은. 여기로 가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 문이 열렸구나, 어. 일단 세이브 해놓고요, 예. 근데 괴물이 너무 많아. 무슨 할 일이, 할 수 다행이긴 하겠다. 그치? 어. 아, 쉣. 뭐야, 뭐야, 또. 나를 버린 거야? 제발 살려줘! 오. 아, 이거 한 방에, 한 방이래. 야, 됐다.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어. 오. 휴. 왜 아파요? 어, 제이피지 있다, 없다. 일단 보자고, 이게. 어, 이게, 이게 합칠 수 있겠죠? 예. 이게 뭐라고 써있는 게, 이게? 한번 보자, 일단. 뭐라고 이제 써있는 거야, 이거? 빨간, 이렇게 해서 빨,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이거네. 어. 일단 미카 상황 보자, 미카, 어. 미카 지금 괜찮은지요? 미카 괜찮나? 뭐야. 아, 이것도 잘못됐구나, 어. 타쿠로도, 아, 이거, 어, 히로시도 조심해야 돼. 이것도 잘못됐네요. 예. 죽어야지, 좀. 뭐야, 이거? 이게 뭐냐고, 이게, 어. 죽을락이야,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이거, 지금. 이것도, 예, 잘못됐죠, 지금. 어, 크게, 어. 아, 쉣. 일단 멀리 가자. 미카를 위해서라도. 멀리 가는 게 더 현명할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빠르니까, 어. 됐다. 미카 걱정이지, 어. 미카한테 다시 가보자, 어. 근데 주, 근데 저것도 보니까요, 예. 한 번 더 확인해주고, 어. 어쨌든 이것도 좀 오역이 좀 있긴 하는데, 어. 분명히, 어, 히로시래. 히로시 조심하라고 했는데, 어. <laughs> 잘못했어, 어. 어째고 이쪽 갑자기, 어. 아, 쉣. 일단 버튼 누르라고, 어.
보자! 자, 돌려라! 너를 만나기 전에! 네. 어우, 깜짝 놀랐네. 그냥 말았네요. 어, 그렇게 알았어요. 어. 자, 일단은, 어, 세이브 해놓고요. 예. 여기서, 어, 봅시다. 예. 책에서, 어, 이렇게 해서 가는구나. 빨간색 하나, 어, 파란색 두 번 누르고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어, 어. 이것도 잠깐 찍어놓겠습니다. 예, 혹시 뭘까, 어. 일단, 일단 천천히, 어. 빨, 빨, 파, 파도, 어. 빨, 어. 파, 파, 노, 그리고, 어, 빠, 파, 노. 아, 이거 한번 이거 리셋이 되는구나, 어. 이거 기억 잘해야겠구나. 어, 어쩔 수 없이 책 써야겠, 어차피, 어, <laughs> 해야겠네요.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어. 써보자고. 일단은, red, blue, blue, 노랑, 레드, 블루, 노랑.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일단은, 어, 리셋이 돼버리니까 책을 사용하니까, 어, 한번 해볼게요. 예. 한번 해보자. 어. 레드, 어, 블루, 블루, 노랑, 레드, 블루, 노랑, 그리고 요쪽 누르면 되나? 어? 정말 그죠? 저것만 글씨가 빨간데? 뭔가 걸리는 거가? 글쎄. 잠겨, 어, 그래도 안 되네? 어. 이게 뭔가 관련이 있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보자, 그죠? 어. 일단, 어, 빨강. 아, 빨강 한 번 더 눌렀어 했었구나? 아. 그럼 아까 전에 그 부적이, 어, 검은색이라고 했을 때 저거 누군가 생각했어요. 보니까, 이게, 이게, 어, 이 붉은색의 부적이 더, 부적에 연관되어 있었던 모양이네. 아, 책상이라는 거죠. 어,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이게요? 주, 뭐, 뭐라고 적혀있니, 이거? 아기 다리, 고기 다리다 뭐라고 얘기하는데, 어. 날 놔두고, 갈까, 뭐 이런가? 어. 뭐 해봐. 다 괜찮을 거라고 해라?
뭐? 아, 쉣. 이거 예전에요, 예, 구작에 나왔던 그거 아니야? 어. 이, 이거, 괴물 이렇게 득실거리다니. 쉿, 조용히 해. 여기 특이자기 조심해서 가야겠어. 우휴. 일단 특기자기 조심해서 가야겠다고 하는데, 어. 이게 쉽겠냐고요. 지금, 어. 아! 아, 씨! 어째서 도망쳐야겠네요. 자, 이제 이거 짜면 여기, 내가 어디다? 후! 그랬는데, 진짜, 길이 막혔어! 어! 이렇게 해서 그냥 뛰어들 수밖에! 뭐 어떻게 뛰어넘어! 자, 어째 이렇게 뛰어들었어요? 예! 타쿠로, 아, 히로시와 타쿠로가 겨우 뛰어, 뛰어났어! 그러고 나서는, 저장, 저장했죠? 예, 오 번에다가, 어. 자, 어째, 어? 뭐야, 이런다. 수상한 남자 아니에요? 이제 여기 홀로 와서 구해줬나? 깨어났군. 강에 뛰어든 무마지산. 근데 저 말고 다른 사람 없었나요? 내가 본 건 너 한 명뿐이었어. 이렇게 깊숙한 곳까지 올 줄 몰랐는데 한때 나는 이 깊숙한 곳에 있는 신사의 신주였어. 뭐야, 신사의 신주였다고? 어, 그러셔요? 의심스러운데, 그치? 어. 신사 깊숙한 곳에서 보라색 온천이 발견되는데 그곳에 괴물이 쏘아나오지. 아, 설마 그 온천과 관련된 거 뭐, 그게 그 보라색 그것 때문인가, 설마? 그럴 수 있겠죠? 예. 온천의 여, 온천녀가 이렇게 변하고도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모든 걸 없애야만 해. 너는 이 근처에서 기다리렴. 큰 소리 나면 도망치도록. 큰 소리 나면 도망친다고? 그리고 파란 도리에는 가까이 가면 안 돼. 파란 도리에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그, 그, 아까 그 처음 보셨던 분 그거 있죠? 예, 그, 그, 대문으로 보이는 그거. 그 신사와 연관돼 있고, 그거죠. 예. 파란 도리? 어쨌든 신전에 일단 도달하긴 했네요. 진짜 가지 말라고 한 게 이거였나 보다, 그치? 하하. 많이 아쉬우네. 일단은, 어. 지금 일단은 상황 보면은 일단은 일 번, 삼 번, 어, 일단은 일 번, 삼 번, 어. 지금 일 번부터 해가지고 삼 번, 오 번까지 했죠, 지금, 어. 하, 머리 아프네. 이제 일단은, 어, 일삼오는 놔둘게요, 일단은. 세이브 일삼, 일삼오 번 놔둘 하고, 어.
나, 나 또, 나 또 주고요. 일단은, 일단은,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파란 도리를 가면 안, 가면 안 된다고 하겠는데, 어. 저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 모르겠어요. 일단 가봅시다. 예. 어? 뭐지, 저게? 깨진 거울? 저 깨진 접시 아니겠죠? 예. 깨지면 예리, 예리해서 좀 위험하다라고 나와있네. 어. 일단 보자고. 오른쪽으로 갈까? 어. 어, 아! 아니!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저는 오브젝트 맡길 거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예전에 이거 실황했었던, 그, 그, 뭐야, 그거, 그 누구지? 어. 아, 그분이 했었던 거, 그거 지금 데자뷰 느껴지겠네요. 어쨌든 간에 블루베에서 거기에 잡히게 됐다, 야. 아, 아이, 환장하시겠네. 어쨌든 다시 가야겠네요. 와! 그리고 한 가지 잊어버리게, 파란 도리 쪽으로는, 어, 가지 말라 했던 게 지금 거짓 아니었네. 지금, 신들이 그냥 발 앞으로 가버려. 아이, 이런 일이. 오케이, 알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어차피 파란 도리 쪽으로 가지 말라, 이거지. 일단 요렇게 가라, 이거죠? 예, 알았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어쨌건 지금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어, 여기서 아오니가 나한테 들키는 날에 진짜, 어, 컨트롤 잘못해가지고, 어, 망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이거는 좀 생각해봐야겠어요. 예. 뭐, 이거, 웬 종? 일단 종은 있는 것 같고. 일단 깨진 걸 어려운데, 어. 세 방향인가, 설마? 여기서는 안 되고. 뭔가 좋겠다, 뭐야. 운반하는 거, 울리는 거, 불을 밝히는 거, 지켜보는 거. 무슨 순서일까요? 뭐야? 운반하는 거, 울리는 거, 불을 밝히는 거, 지켜보는 거. 지켜보는 것이 거울을 의미하고, 울리는 것은 종이겠죠? 그리고 운반하는 거 아마 주인과 함께 하는 거, 지켜보는 것, 것도 모르겠네요. 어. 모르겠네. 어, 어쨌든. 어? 타케시였잖아, 어. 타코! 무서웠구나! 어, 위험했어. 혼자 이거 위험해. 이제 둘이 움직이자. 어, 걔 죽겠어. 일단 타코랑 같이 동행하게 되는데, 어, 문제는 이거를, 어, 옮길 만한 것이 없어 보이네요. 이것도 옮겨줘야겠구나, 어. 이거 근데 순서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이게 지금. 어. 조심해서 나가자. 아, 조심해서 나가야지, 어.
이따 이것도, 어. 잠깐만, 지켜보는 것은, 어, 까마귀 음기, 그거 있지, 어. 여기 열리지 않고, 어. 그리고 위로 올라가셔, 여기요. 이게 뭐지? 아하, 이게 거울 맞춘 데구나, 어. 하나씩 맞춘 데 있죠, 여기요. 어, 어, 뭐야, 상태 이상이 나오네? 아하. 어, 그리고 이걸, 이걸 옮겨, 옮기는 거야? 설마? 상태 이상이 나오는 거가 뭔가 좀, 뭔가 지금, 어, 있어 보인다, 그치? 어. 아까 못 봤거든, 제가. 예. 조심해서 나가야 되는데, 어. 조심해서 나가야 되는데, 어, 지금, 뭔, 뭔가 지금, 어, 이상해, 어. 저것도 옮겨야 하나? 이거 안 되고, 어. 아, 쉣. 이쪽으로 와야 하나? 이쪽으로 와서, 어. 아오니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 못하고, 어. 근데 오네, 어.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어쨌든 여기서 처음부터니까, 어. 여기에 뭐가 있는 거죠? 아, 여기에, 부두의 열쇠. 부두 쪽으로 가서, 어. 열리지 않았던 곳이 있었죠, 예. 아이, 쉣! 열리지 않고, 어, 일단은, 어, 도망치는 것밖에 없다. 으, 이 자식. 열리지 않았던 곳이 어디였지, 이게 생각해보니까. 어. 일단 지금은, 어, 일삼오는 놔둔다고 했어요. 일삼오는 놔둔다고 했으니까, 어. 이쪽으로 다시 가자.
운반하는 거, 울리는 거, 어. 무슨 소리도 모르고, 어. 아까 제가 여, 그, 그 있어요. 여기 부대 열쇠를 이용했다. 어. 아, 쉣! 미치겠네. 여기서부터 이제는, 어, 도망치는 싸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 보니까, 어, 도망치지 않고서는, 어, 이게, 어, 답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controlling도 이제는, 신경 써야 한다는 거, 어, 그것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한번 삐끗한 날에 진짜, 어, 바로 그냥, 어, 물고기 밥이 돼버리니까, 어. 그게 문제인 거죠, 지금. 아이! 아, 힘들게 하네, 어. 일단 다른 데로 가봐야겠다. 오, 어. 미안하다. 너희들, 너희들이 가서 세 가지 의식 아이템 모, 모아라. 라고 나와있는데, 어. 지금, 건강 상태 무지 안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어. 그래, 엔딩 때 히시, 히로시, 타쿠로, 미카, 타케시.